안녕하십니까. 노인의 행복한 세상을 추구하는 전북 실버방송의 아나운서 박승기입니다. 오늘은 노인 자원봉사 활동에 귀감이 되고 있는 오네시모 봉사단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네시모 봉사단은 2021년 3월 대한노인회 전북연합회 소속의 노인 자원봉사단으로 출발했는데요. 그동안 노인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하면서 즐거움을 나누고 있다고 합니다. 오네시모 봉사단 이름이 특이한데 봉사단은 몇 분이 되시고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저희 오네시모 봉사단은 총 인원은 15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예. 예, 예.
아코디언이 5분하고 색소폰이 4분, 또 노래하시는 분이 2분, 또 품바하시는 분이 2분, 이렇게 총 15분이 함께 봉사하고 있습니다.
예. 각 분야의 다양한 분들이 나오시네요.
네네네네.
보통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십니까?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노치원의 위문공연과 양로원, 요양원 같은 데 요청이 오면 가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주시에 15개의 승강장에 이동도서관이 있는데 거기를 저희들이 이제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먼지 쌓이고 막 있길래 저희 자원봉사가 이왕에 하면서 이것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두 팀으로 16분이 4팀 4팀씩 해서 한 달에 두 차례씩 3월에서 10월까지 봉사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저희들 장비가 음향시설이 너무 무겁고 힘들어가지고 그 차를 꼭 임대해서 쓰다 보니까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예, 예.
이동 수단이 어렵습니다.
아, 그렇죠. 아무튼 앞으로도 많은 분들을 위해서 좋은 연주 활동 부탁드리고요.
네. 예, 예.
더욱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그 아코디언 들고 연주하는 모습이 무척 아름다웠습니다. 예, 먼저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저는 78세 아코디언 시작한 지는 한 7년 됐고요. 여기 봉사단에 온 지는 5년 좀 넘었어요.
예. 그러셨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봉사를 한다 그래서 와봤더니 잘 하지는 못하지만 우리들이 이렇게 또 한두 사람이 아니고 여럿이 하니까 그 좋아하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아주 흐뭇하고 행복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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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laughs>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오늘은 전주시에서 연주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는 오네시모 봉사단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네시모 봉사단원들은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면서 정해진 봉사 시간을 초월하면서까지 연주, 노래, 품바 등 봉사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열정과 헌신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까지 전북 실버방송이었습니다.